자, 육십칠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요놈을 만족시킬 때 얘의 값은 이라고 했죠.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요놈을 전부 다 x로 나눌 거예요. 근데 양수 x라고 했으니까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겠죠. 그래서 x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, x분의 에프엑스, x분의 이엑스 플러스 삼이 됩니다. 이 상태로 전부 다 limit를 씌울 거예요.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, x분의 에프엑스, x분의 이엑스 플러스 삼. 부등호 방향 유지될 거고 추가되는 건 등호가 붙는다고 했어요. 자, 이러고 났더니 얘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고 차수 낮은 거 지워버리고 분모 분자 최고 차수 똑같으니까 계수 비교해서 이입니다. 얘도 같은 방법으로 이고요. 그럼 얘도 이고 얘도 이니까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최종적으로 얘가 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됩니까? 그럼 이제 여기서 내가 분모 분자를 x제곱으로 나눌 거예요. 요렇게 됐죠? 자, 그러고 나면 분자가 x분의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입니다. 돼요? 자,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겠어요? x가 무한대로 가면 또 차수 똑같으니까 계수 비교해서 이가 될 거고요, 분모가. 분자는 얘가 어디로 간다고 했습니까? 아까 이로 간다고 했잖아요. 그럼 이의 제곱이죠. 그럼 이분의 사가 되면서 이라는 답이 나와주는 거예요. 됐어요. 답은 사 번이 되어주겠네요.